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전자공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박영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올해 사월 해외주식 프로젝토링 일 기를 수료했고 최근 파란자산운용하고 이제 에스에스 자산운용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삼 학년 이 학기까지 본 전공인 전자공학과를 진로로 잡아서 사실 금융권하고는 거리가 멀었는데요. 급작스럽게 진로를 좀 변경하게 돼서 금융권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게 매우 어려웠습니다. 인턴을 구하고 첫 직장을 얻는 데까지 상당히 좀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운 좋게 합격을 해서 아직까지도 실감이 좀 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취미 정도로만 이제 주식 투자를 했었습니다. 재테크 수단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도 있었는데 잘해보고 싶은 마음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본 전공보다 좀 더 흥미가 있게 돼서 자연스럽게 금융업 쪽으로 진로를 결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금융업에서는 지식적인 부분보다 열정을 좀 더 높게 쳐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무적이나 이렇게 회계적 지식이 부족하지만 주식에 대한 열정을 어필하는 방법으로 면접을 봤더니 그런 부분에서 좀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펀드 매니저라는 직업 자체가 계속해서 탐구해야 되고 본인의 아이디어를 검증하면서 실패 속에서 좌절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적합하다는 말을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면접을 보면서 지원 동기 같은 부분에서 제가 상경계열은 아니지만 평소 탐구하는 거를 좋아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부분들을 어필했던 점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펀드 매니저 분께서 하시는 운용 스타일과 많이 달라서 수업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좀 이론적이고 일반 투자자분들이 하시는 투자하는 거리가 멀 줄 알고 기대를 좀 안 하고 있었습니다. 수업을 들어보니까 근본적인 철학은 매우 유사하다는 걸 느끼게 됐었고, 어, 포트폴리오 작성이나 뭐 아이엔 작성들도 좋았지만 운용업에 적합한 사람인지 과연 내가 운용업에 잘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방향성을 좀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준비했으면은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불필요한지 구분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프로젝토링을 통해서 어, 현업에 계신 분들이 원하는 인재상 같은 거를 알 수 있었고 자신감을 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빨리 취직이 될 줄 몰랐거든요. 본인이 운용업에 적합한지 아닌지 확신이 안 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현업을 경험하고 체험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그런 부분을 열정으로 채울 수 있다는 걸 어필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